매번 일요일마다 이제 신고를 하다가 이제 직접 나왔어요. 직접 나와서 이렇게 불법 주정차, 어, 오늘 전부 다 사진 찍어서 다 신고하겠습니다. 지금 보면 이게 뭐 한두 대도 아니고, 예, 엄청 많아요. 지금 학교 앞에 지금 여기는 차선 노란선 두 선, 예, 여기 하면 안 돼요. 여기는 불법 주정차 횡단보도예요. 또 이거 다 신고하겠습니다. 여기 다른 사람들 여기 우회전하고 뭐 좌회전 하는데 지금 학교 앞에서 이게 지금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요. <clears throat> 이거 다 신고하겠습니다. 예, 너무한 거 아니야? 이거 우회전하면서 여기서, 여기서 우회전 해야 되는데 여기다가 바로 세워놓으면 이거 어떻게 여기서, 예? 차들 역주행해서 가라는 거잖아. 그러면 안 돼요 이거. 지금 저기 앞에도 보면은 몇 대야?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다섯, 여섯 대. 교회 차량까지 있네요. 봐봐요. 여기 이 차선 도로인데 여기 일 차선을 다 막아놓으면 이게 되겠습니까? 이 동네 불법 주정차 제가 다 신고할 테니까 다음부터 이런 일이 없도록 해야죠. 여기 지나가면 자동적으로 그냥 이건 뭐야, 소화전이네요. 소화전. 어, 저기 봐봐요. 소화전, 소방용수, 소화전. 예, 건너편이네. 이렇게 <clears throat> 불법 주정차 하면 안 돼요. 이게 뭐 하는, 뭐 하는 행동이지? 여기 교회에서는 여기 양쪽 학교의 주차장을 일요일마다 빌려서 쓴대요. 근데 주차장까지 들어가기 귀찮으니까 다 여기다 세워놓는 거예요 지금. 아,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. 다음부터는 절대 이런 일이 없으면 좋겠습니다.
아니, 저기 앞에 있는 차는 보도블록에다 세워놨네. 야, 교회를 가려면 마음부터 좀 다 잡고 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